전라남도 광주에서는 새마을 소득증대 촉진대회가 열려 협동 단결하는 농어민이 돼서 살기 좋은 새마을 건설과 소득증대 사업에 정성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 대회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새마을 운동은 반드시 생산에 이바지하고 소득증대에 직결돼야 한다고 말하고 도시와 농촌, 남녀노소, 직장과 신분의 구별이 없이 온 국민이 이 운동에 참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박 대통령은 새마을의 기적을 이룩한 농어촌 역군과 이를 뒷받침한 공무원들에게 훈장과 표창장을 주었습니다.
달라졌네, 달라졌어.
새마을 운동은 곧 농촌의 잘살기 운동입니다. 뽕밭을 가꾸어 누에치기로 소득을 올리는 전라남도 무안군 화설당 마을입니다. 김종필 국무총리는 전라남도 새마을 사업장을 돌아보면서 농민들의 소득증대 의욕을 격려했습니다.
밥을 짓자, 수도 불러 빨래하자, 몰라보게 달라졌네.
전라북도 완주군 상관면에서는 소득배가 전라북도 새마을운동 시범 전진대회가 열려 한치의 땅, 한 뼘의 뒤안길도 놀리지 말자고 다짐했습니다.
절로 간다. 달라졌어. 뭐가 뭐가 달라졌나. 침침하던
이곳은 산간벽지로 이름난 전라북도 무주군. 보다 잘 살아보자는 새마을운동은 이제까지 이룩한 새마을 가꾸기에서 생산과 소득증대 운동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일으키자, 우리 살림 늘려가자.
부산에서는 부산대학교 학생 천오백 명이 한길 확장공사를 벌임으로써 배움에 열중하고 있는 지성들도 새마을 사업에 자진 참여하고 있는 흐뭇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춤이 절로 간다.